종로학원에서는 수능 바로 다음 날인 십일월 십육일 오후 세 시 이화여대 대강당을 시작으로 전국 주요 도시에서 이천십구 대입 설명회를 개최합니다. 이번 대입 설명회에서는 금년도 수능 정시 유불리 과목을 집중 분석하고 영어 이, 삼 등급대 이하 서영고 및 주요대 합격 전략과 탐구 두 과목 유불리 점수에 따른 최상의 대학 지원 전략을 제시해드릴 예정입니다. 또한 금년도 정시 의치한 합격 전략의 핵심 변수와 전년도 대학별 합격 점수, 금년도 논술, 구술 면접, 응시 여부 가이드라인을 제시해드립니다. 그 외 정시 원서 접수 직전까지 체크해두어야 할 입시 정보와 이천십구 학년도 대학 학과별 변화에 따른 유불리를 집중 분석해드릴 예정입니다. 본 설명회 연사는 국내 최정상 입시 전문가인 종로학원 임성호 대표이사, 종로학력평가연구소 김명찬 소장, 종로학원 오종훈 평가이사, 종로학력개발원 장문성 원장이며 참가 신청은 종로학원 홈페이지에서 하시면 됩니다. 설명회 사전 예약 후 당일 현장에 참석하신 분들께는 본 설명회 자료집과 가채점 토대 정시 지원 가능 대학 가능 배치 참고표를 제공하며 사전 예약 시 입력하신 전화번호로 온라인 입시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. 종로학원 이천십구 대입설명회 십일월 십오일 수능 다음 날인 십육일 오후 세 시 이화여대 대강당에서 뵙겠습니다.